네, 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아, 오늘도 강스템바이오텍 신나게 한번 이제 알아가 보도록 할 텐데요. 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있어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이거 시장에 관심이 있구나, 아, 시장에서 계속 이제 니즈가 있구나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계속 강스템바이오텍을 찍어드릴 수 있으니까 아, 많이들 호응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자, 보고 있어요 라고 이제 말씀 주셨는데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어저께 제가 이제 유월에 가기 전에 임상 결과 발표 나온다라고 이제 회사 쪽에 이제 메시지를 다시 한번 상기해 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실패인가 차익 실현 매물인가에 대해서도 좀 한번 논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일단은 지금 뭐 임상 발표에 대한 부분은 이제 유월 말에 이제 어, 발표를 할 거다라고 이제 회사 쪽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그냥 거의 이제 뭐 데드라인 쪽에 이제 다가왔으니까 주변에서는 스물스물 이 강스템바이오텍 퓨어스템 에이디주에 대해서 결과가 어떻다더라라는 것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내부자 정보 그거 아니야 라고 이제 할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러려면 또 이제 증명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여타 해야 될 게 많은데, 그 병원에서도 강스템바이오텍 가지고 있는 어떤 이제 종사자가, 의료 종사자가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러면서 보통 이제 뭐 바이오주는 이제 어, 임상 결과가 잘 안 좋으면은 결, 어, 그 전 발표하기 즈음 정도 되면은 이제 물량을 많이 이제 내던진다라는 식으로 이제 막 유언비어도 많이 돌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가요. 근데 뭐 이제 내부자들이라고 한다면 이 강스템바이오텍 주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분들일 텐데, 이분들이 만약에 팔면요, 너 이거 왜 팔았냐고 바로 들어옵니다. 바로 그냥 이제 폴리스 뜹니다. 네, 금감원 떠요. 근데 이제 그, 그게 아니라 이제 친인척을 이제 동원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라면 또 이제 얘기는 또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지금 워낙에 강스템바이오텍이 예전에 이천십구 년도에 임상 삼 상 실패를 한번 했던 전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정적인 유언비어가 많이 돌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차익 실현 매물에 대한 어떤 그런 악성 루머에 대해서는 일단은 어, 네, 그, 그렇게도 뭐 이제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죠. 뭐 개연성이 아예 없는 판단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일단은 이제 임상, 이렇게 해놓고 임상 결과 만약에 잘 나오게 되면 이 사람들 다 물 먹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건 뭐야? 어, 임상 결과가 어, 성공이냐 실패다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 지금 내가 물려있는 상태에서 이거 정리하는 거는 어, 굉장히 좀 바람직하지 않다. 어, 그리고 이제 퓨어스템은 사실 이제 요 뒤에 있는 골관절염이라든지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거에 비교를 해봤을 때는 좀 이제 한 단계 낮은, 아, 몇 단계 낮은 그런 이제 치료 의술인데, 재생의학이잖아요, 그 친구들은. 그죠? 아, 그리고 이제 다국적 제약사와 글로벌 파트너인 기술 수출 청신호가 되고 있고, 뭐 오가노이드 이런 쪽으로 대해서 이제 뭐 관심을 보였다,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데, 퓨어스템 치료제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였다. 뭐 당연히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통계적으로 보여준 부분에 대해서만 딱 이제 놓고 보면은 어, 시중에 유통되어 있는 그 어떤, 어, 치료제보다도 약 효과가 굉장히 좀 좋고, 그 다음에 좀 안전성 입증이 됐고, 왜냐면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어, 지금 뭐 이제 임상실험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 맞았던 사람들 중에 부작용을 호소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일단 그거, 어, 안전성. 그리고 이제 상당히 좀 이제 중장기 효능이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음, 뭐 정말 나름 굉장히 좀 좋게 나와요. 그 다음에 뭐 퓨어스템 이에이에스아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상당히 좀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 이제 어 습진 중증도 평가지수 오십 달성률 이제 뭐 이제 육십오 퍼센트, 뭐 이제 칠십오 달성률은 이제 사십사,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어 오십, 칠십오 달성률 칠십삼과 오십구, 이거 굉장히 높은 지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저는 뭐 좀 좋아졌다. 예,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약효과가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 이 평가로만 봤을 때는. 이게 이에이에스아이 오십 뭐 습, 습진 중증도 평가지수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이에이에스아이 오십이라는 건요, 약효과가 어, 절, 좀 오십 퍼센트 정도 있는가. 그러니까 내가 아픈 게 지금 뭔가 이 환자의 아픈 정도가 이제 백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한 절반 정도 나아지면 오십 때려주고, 칠십오나 좋아졌으면은 이제 그냥 이에스에스, 이에이에스아이 이제 칠십오인데, 이게 플래시보가 보통 한 이십사 정도 돼요. 플래시보 효과, 할매 손이 약손 그걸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이거 약입니다라고 거짓말 치고 이제 먹였으니 뭐 이제 효과가 좋아졌어요 뭐 이런 것처럼, 그게 이제 이에이에스아이가 이십사 정도 나옵니다. 음, 위약 효과라고 하는데, 그거랑은 현저하게 차이가 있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요, 저는 강스템바이오텍의 어떤 그런 회사적인 입장의 전반적인 그 어떤, 어, 통계 결과도 믿지 못하게 되게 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갖게 되거든요. 이 정도 뜯었는데, 어, 이 정도 흐름 나왔다고 발표를 했는데 결론이 안 나온다? 이거는 살짝 문제 있는 겁니다. 예. 뭔가, 뭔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한 번 실패한 거는 뭐 자기네들이 유통하는 과정에서 이제 임상 이상은 이제 연구기관 한, 뭐 병원 이제 한두 곳에서 하고, 임상 삼 상은 막 이십 개 넘는 데서 하다 보니까 이제 얘네들이 뿌려야 되잖아요. 그거를. 본인들 약을. 근데 그 뿌리는 과정, 그러니까 유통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유통하는 과정에서 뭔가 좀 이제, 어, 그 퀄리티를 유지하는데 실패했으니까 동결제형으로 들어가겠다라는 식으로 해서 지금 그것도 해서 실패했는데, 만약에 실패한다 그러면 얘네들 다 먹는 거예요. 예. 골관절염이나 뭐 퓨어스템, 뭐 아니, 퓨어스템 말고 골관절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이 훨씬 더 파이가 큰 그런 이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 이것도 제대로 못하는데 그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 신뢰도를 가지고 얘네들을 바라봐 줘야 되느냐, 이제 그런, 그런 이제 문제에 빠지는 거기 때문에 살짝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일단은 뭐 임상 결과 안 나왔으니까, 예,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단기간에 빠르게 상승했으니까 차익 시, 그냥 이제 뭐 실패를 미리 알고 판다 이런 게 아니라 많이 올랐으니까 한번 이제 팔고 나가, 나가자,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게도. 왜냐면 백 퍼센트 정도 단기간에 저점 대비해서 백 퍼센트 상승, 백이십팔 퍼센트나 상승했기 때문에 이거는 차익 실현 욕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수익률이긴 해요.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제가 찍어드리는 강스템바이오텍 계속, 아, 보고 싶으신, 아, 그런 이제 분들, 아, 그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아, 구독, 좋아요로 꼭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